기간제 교사는 예비 마약 범죄자로 살아야 한다. 분노하지 않을 수 없다. 교육부는 불합리하고 불공정한 채용 신체 검사와 마약 검사에 대한 차별을 당장 폐지해야 한다. 또한 기간제 교사들이 겪는 임금차별과 복지차별도 반드시 폐지해야 한다.
신규 교사가 내야 될 각종 서류를 기간제 교사는 매년마다 내야 됩니다. 사실 지금이 신학기 준비로 굉장히 바쁜 시기입니다. 그런데 기간제 교사들은 학교를 구하느라, 서비를 구비하느라 몇 배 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헌법소원이 수용이 돼서 어, 위헌을 선언해서 기간제 교사에 대한 차별은 헌법 위반이다, 이런 결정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쟁을 지지하고.
전교조는 기간제 교사에 대한 차별을 그저 두고만 보지 않을 것입니다. 전국 칠만 칠천 기간제 교사들과 전국 오십만 교사들과 연대하여 함께 싸울 것입니다. 교육부와 관계부처는 기간제 교사들에 대한 이러한 부당한 차별을 시정하고 당장 제도와 법제도 개선에 나서
기간제 교사 차별 폐지하라!